방정식 x의 절대값 플러스 x-2의 절대값은 4를 만족시키는 해를 모두 고르면 그랬네요. 절대값이 들어있는 방정식은 절대값을 없애야 됩니다. 절대값을 없애는 기준은 절대값 속이 0 되는 x 위치를 잡아서 없앱니다. 자, 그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 x가 0이 되는 x의 값은 0이죠. x-2가 0이 되는 x의 값은 2입니다. 자, 포인트를 두 개 잡아요. 0과 2를 잡고 범위를 다음과 같이 나눕니다. 0보다 작은 x들, 그리고 0보다 크거나 같으면서 2보다 작은 x들, 그리고 2보다 크거나 같은 x들. 자, 그럼 모든 경우에 대해서 다 따져주는 게 됩니다. 그럼 첫 번째, x가 0보다 작을 때, 또는 두 번째, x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서 2보다 작을 때, 또는 세 번째, x가 2보다 크거나 같을 때로 나눠서요, 각각의 식들을 풀어보겠습니다. X가 0보다 작을 때는 이 값이 음수, 이 값이 음수가 되므로 마이너스 곱해서 양수화 해줘야 됩니다. 자, 이것도 마이너스 곱해서 양수화 해줘야겠죠. 절대값은 양수화 해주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마이너스 2x는 2가 돼서 x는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풀 수 있죠. 마이너스 1은 주어진 범위 안에 들어있으므로 답으로 인정할 수 있습니다. X가 0 이상 2 미만이라면 이것은 양수, 그래서 그냥 나오고요. 뒤에 것은 음수여서 마이너스를 붙여야 양수화 되겠습니다. 따라서 마이너스 1 곱해서 나오면 마이너스 x 플러스 2, 자, 이것이 4다. 그죠? 그럼 얘는 0 곱하기 x는 2다가 되고요. 이것을 만족하는 x값은 존재하지 않습니다. X에 어떠한 값을 대입한다 하더라도 좌변은 0이 되고 우변은 2가 되므로 자, 성립하지 않죠. 이 범위에서는 답이 없다라는 겁니다. X가 2 이상일 때는 둘 다 양수니까 절대값을 없앨 때 그냥 나옵니다. 자, 그래서 2x는 마이너스 2를 이항시키면 플러스 2가 되므로 4 더하기 2는 6이 되고요. X는 3이다. 이 3은 주어진 범위 안에 들어있으므로 답으로 인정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해를 모두 고르면 그랬으므로 2번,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.